하민 10,000원.
10,000원. 아.
오케이 오케이.
저 때문에 많이 올라갔습니다.
네. 저는 참고로 이 점수들보다 다 후하게 드렸는데.
네.
하민이가 제 희망 가격이랑 똑같이.
오.
그러네요.
네.
제가 알아봤죠.
감사합니다.
알아봤죠.
감사합니다.
저한테 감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감사합니다.
제가 많이 드렸는데. 예.
저 나쁜 사람이다 진짜.
여기 해명하는 곳이 아닙니다.
나빴어 진짜로.
닭가슴살 많이 사본 사람 입장으로서 아, 이 정도는 그래도 합리적이겠다는 제가 점수를
네네네.
합리적.
드렸습니다.
78,000원이 합리적인 거예요?
제일 높죠. 78,000원 실망적이에요?
합리적이죠.
<laughs> 제일 높은 내가 여기서 오늘 하루 중 제일 높은 점수 들었는데 이걸 실망하시네.
와.
네.
<laughs> 오케이 알겠습니다.
예.
100원?
나 100원 아니었.
야, 내가 제일 높았네.
에? 나 100원이라 했다고요?
야, 내가 제일 높았다고.
아닌데? 나 얼마 했지?
100원이 뭐예요, 형?
아니야, 나 100원 아니야.
형 100억은 아닐 거 아니에요.
저 이거 오류가 있었던 것 같은데? 저 100원이라 안 했는데? 제가 후하게 준다.
100원 진짜 100원도 괜찮았어요.
뻔했죠.
그 100원 넣고 이렇게 돌려서 나오면은 예, 이렇게 해서 그러면 가질 것 같은.
네, 약간 인형 뽑기. 인형 뽑기. 네.